여러분, 여기는 인천에서 어저께 밤낚시하고 지금 새벽 낚시하고 있는데요. 사실 아까 전에 동영상 찍었는데 너무 귀신같이 나오고 무서워가지고 깜깜했어요. 그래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보세요. 뒤에 보이시죠? 오, 물이 지금 만조 타임이고요. 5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6시입니다. 어저께 일몰이라고 물살이 엄청 셌는데 여기 보세요. 파도 소리 장난 아니죠. 지금 완전히 여기 지금 제가 사실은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물이 이렇게 또 꽉 찬 건 처음이네요. 오늘 이몰이라고 하네요. 어저께 물고기 잡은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이게 뒤에 보여드리면서 갈까요? 여기. Oh my God. 저기 멀리 한번 보세요. 풍광이 멋있죠. 저는 어저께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밤낚시 하다 보면 화장한 채로 자고요. 그대로 일어나가지고 다시 제가 낚싯대 던졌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오, 여기 망둥어랑 여기 인천이랑 게 잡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오래 오래 오래. 보이시나요? 잘 찍혀졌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뒤에 풍경이 너무 이뻐서 너무 아까워가지고 옆에는 지금 사람들이 아침 낚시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오, 저기 보세요. 파도 소리 예쁘죠? 여기가 인천 출구는 여기 뒤에 보시면은 물이 너무 깨끗해요. 오, <laughs> 제가 지금 발이 아예 쓸려 들어갈 정도로. 파도도 예쁘고 지금 입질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어저께 요즘에 하도 동해 가나 속초 가나 강원도 가나 입질이 너무 저처럼 낚시 많이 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입질이 정말 없잖아요. 황홀하게 잡히고. 그래서 여기 망둥어 메타장갑 인천으로 왔는데 지금 여기는 보세요. 입질은 장난이 아니고요. 이번에는 제가 큰맘 먹고 생물 오징어 2마리를 사가지고 미끼로 꼈는데 입질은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끼자마자 겁나게 먹는데 어제는 파고가 너무 세가지고 생각만큼 조과가 잘 안 나왔고요. 지금 이제 아침 낚시니까 조과가 좋으면 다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